네, 김라희입니다. 어, 이 모자를 제가 원형뜨기로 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모자 마무리를 다들 어려워하셔서요. 일단 이렇게 뜨고 뜨다가 이렇게 원형뜨기를 하다가 이제 다 떴다 싶으면 이렇게 실이 있죠? 실 끝을 잘라주세요. 저는 한 번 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양의 실이 필요한 건 아니라서요. 실 끝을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 끝에다가 돗바늘을 통과시켜주세요. 돗바늘을 이렇게, 네. 돗바늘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그러면 보시면 실이 여기서 시작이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계속 떠나가는 거잖아요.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 바늘을 빼고 하셔도 되지만 저는 일단은 처음이신 분들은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원형뜨기니까요. 이 원형뜨기에서 이게 시작 부분이잖아요. 실이 달려있는 시작 부분에서 반대쪽으로 동그랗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이렇게 이렇게 통과시켜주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작 부분까지, 그러니까 이 실이, 이 실이 생긴 코 있죠? 이 실이 생긴 코까지 이렇게 통과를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이 실 시작하는 실이 달려있는 코까지 이렇게 빠져나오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주신 후에 바늘을 빼줍니다. 빠져라! 짜자짜짜. 자, 이렇게 빼줬으면요. 제가 지금 급해서 돗바늘을 그냥 빼버렸는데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보시면 실이 아까 시작 부분에서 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실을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 이렇게 쭉 당겨주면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여기서 빼먹은 건 없는 것 같네요. 다행히. 여기서 이 똥구녕 같이 생긴 가운데 부분으로 돗바늘을 넣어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넣어서 뒤집어서 여기 사이사이를 돗바늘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주면, 자, 이렇게 저는 꼬깔 모자를 만들었는데요. 자, 이렇게 모자의 끝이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